네, 안녕하세요. 사슴도 잡았고 다시 또 총 리뷰를 해야겠죠? 제 유튜브 채널을 통해서 저와 상당히 친해지게 된 분이 저보고 1000불 미만으로 소총 하나를 산다고 하면 모든 거 하기 위해서 뭐 precision shooting이라든지 장거리 사격, tactical shooting, sniper shooting, 아니면 사냥 다 할 수 있으면 어떤 총과 어떤 구경을 살까 해서 저한테 물어봤을 때 제가 한 며칠을 고민했죠. 그리고 고민 끝에 제가 생각해 보니까 정말 사고 싶었는데 제가 안 산 총이 있습니다. 네, 그 이유는 제가 6.5 Creedmoor와 308이 너무 많기 때문에 총이 사고는 싶었지만 진짜 꾹 참고 있었던 총이 있었죠. 네, 그것은 Savage의 110 Tactical입니다. 네, 이 총 하나면은 모든 걸 할 수 있고요. 또 실제 사격장에서 누가 봤을 때 보면 오, 총 괜찮은데 할 만한 총이죠. 사실 저한테 이걸 물어본 것은 한 3, 4개월 전이었고요. 그때는 이 총 모델이 6.5 Creedmoor를 찾기 힘들었어요. 그래서 308을 살까만 고민하다가 이분이 카벨라에 갔더니 6.5 Creedmoor 총알이 있다는 거예요. 그것도 한 박스에 한 30불? 해서 저한테 전화 와서 아직 총이 없는데 총알을 살 거야 해서 만약에 꼭 총을 살 거라고 하면 총알을 미리 사놓는 것도 괜찮습니다. 왜냐면 요새 정상 가격으로 6.5 Creedmoor 찾기가 상당히 힘들죠. 해서 그때 그분이 4박스를 샀고요. 총을 기다렸다가 한 2주 전에 저한테 연락 와서 총을 오더했다고 했죠. 그리고 그 총은 바로 여기에 있죠. 네, 제가 첫 봤을 때 한 가지 좀 실망한 것은 이 Savage에서 아주 싼 총, 200불짜리 미만 총들도 이 종이 박스에 나오는데 이 정도 좀 비싼 총은 싼 플라스틱 케이스만 넣어줬어도 좋았을 텐데 그게 아니죠. 어쨌든 간에 이 박스는 좀 실망했지만 박스 안에 있는 것은 실망하지 않기를 바라고 언박싱과 리뷰를 시작하죠. 네, 또 스코프는 제가 항상 말했듯이 가격 대비 가장 좋은 스코프는 바로 이 Burris 4.5에서 14배짜리고요. 이것은 한 200불 주면 살 수 있습니다. 또 이번에는 이 vertical ring, 이 라사를 위에서 조이는 게 아니고 옆으로 조이는 거죠. 그래서 이 vertical ring이 이 십자선은 정확히 잡기가 더 쉽고요. 그것뿐만 아니라 이 충격에도 더 강합니다. 네, 이것은 한 40불 정도 준 것 같아요. 네, 언박싱 시작하겠습니다. 네, 저한테 한 박스 갖다 줬죠. 왜냐면 총알을 4박스 샀는데 총력 길들이는 것은 제 총알을 쓸 거고요. 이 한 박스 가지고 0점 맞춰드릴 겁니다. 그러면 나머지 3박스 가지고 오래 사냥도 하고 사격할 수 있겠죠. 네, 당연히 그 총알은 이 총과 같이 따라온 게 아니죠. 네, 제가 생각했던 대로 상당히 아름다운 총이고요. 또 무게도 아주 적당합니다. 아주 무겁지도 않고 아주 가볍지도 않고요.
10발짜리 PMAG 같이 하나 따라왔죠? 네, 여기 보면 좀 많이 있죠? 이것은 개머리판의 길이를 조절할 수 있고 또 이 cheek rest, 우리가 볼을 댈 수 있는 높이를 조절할 수 있는 것들입니다. 네, 볼트죠? 네, 핸들 사이즈가 아주 좋네요. 다 쇠로 되어 있죠? 네, 또 청각보호기랑 자물쇠랑 또 이건 뭔지 잘 모르겠지만은 조금 아주 작은 도구가 하나 따라왔습니다. 이건 나중에 제가 뭔지 알아볼 거고요. 또 이 안에 매뉴얼들이 있죠. 네, 이것이 전부죠. 시작해보죠. 네, 방아쇠 플라스틱 자물쇠가 있죠. 이건 돌려줄 거고요. 혹시 필요할지도 모르니까 제가 보기에는 필요는 없어요. 하지만 어쨌든 간에 돌아갑니다. 네, 잘은 모르겠지만 여기 보면은 약간 까진 자국이 있죠. 아마 이 총을 회사에서 이 시험 해보려고 했는지 모르겠지만 여기 보면 좀 까진 자국이 있고요. 네, 이 총은 699불 줬습니다. 80만원 정도 되죠? 네, 제가 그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이 Savage가 가장 안 좋은 것 중에 하나가 바로 이 볼트 넣었다 뺐다 너무 복잡해요. 그래서 제 생각에 방아쇠 당기면서 이거를 눌리고 넣으면 될 것 같아요. 야. 네, 그래서 제가 Savage한테 말해주고 싶은 것은 우리 인간들은 손이 두 개밖에 없다는 거죠. 손이 세 개 있지 않습니다. 그래서 가능하면 그냥 이 버튼 하나만 눌리게 했으면 훨씬 더 좋았겠죠. 네, 액션을 보면은 꽤 부드럽죠? 근데 약간의 마찰이 있다는 느낌이 있어요. 근데 제 생각에 그것이 새 총에서 그런 것 같고요. 사격하고 쓰면서 좋아질 것 같습니다. 네, 이 총열은 보면 heavy 총열이죠. 무거운 거고요. 근데 fluted 돼 있기 때문에 상당히 좋아요. 그래서 무게는 낮추면서 heavy barrel의 장점을 가지고 있고요. 또 이 끝에 보면 threaded 돼 있죠. 그래서 여기다 뭐 muzzle brake나 silencer를 부착할 수 있고요. 또 길이는 24인치입니다. 또 이 총열의 트위스트는 1대 10이고요. 이 Picatinny rail을 보면은 아니면 EGW rail이라고 하죠. 이것은 20MO이기 때문에 1000야드까지 사격하는데 문제가 없고요. 또 이 stock을 AccuStock이라고 하는데 그 이유는 이 개머리판 길이를 조절할 수 있고 이 cheek rest를 더 넓혀줄 수 있죠. 이 recoil pad가 정말 좋아요. 아주 두툼하면서 아주 부드럽고요. 사격하기 상당히 좋을 것 같아요. 하지만 제 다른 Savage 총도 한 가지 문제가 이 cheek rest를 넓혔을 때 이 bolt action을 완전히 빼려고 하면 걸릴 때가 상당히 많았어요. 근데 제가 보기엔 이것도 좀 걸릴 것 같아요. 하지만 만약에 scope를 부착하고 이걸 올려야 된다고 하면 올릴 거고요. 지금 삑삑거리는 우리 스카이가 장난감 가지고 노는 소리입니다. 이해해 주세요. 네, 옆바짝 탄창을 보면은 여기에 들어가죠. 또 magazine release가 여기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 눌리면은 빠지게 돼 있죠. 상당히 편리해 보이지만은 실수로 건널 확률이 많죠. 그러면 이것이 약간만 빠져도 사격하는데 malfunction이 일어날 수가 있죠. 하기 때문에 요건 좀 마음에 안 들고요. 이 방아쇠는 AccuTrigger죠. 방아쇠 무게는 조절이 가능합니다. 또 우리가 sling을 할 수 있게 이 sling swivel stud가 3개 따라왔고요. 네, Savage에서 말하기엔 이 총의 무게가 8.87파운드라고 하죠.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8파운드하고 10.8온스죠. 실제 거의 비슷해요. 그래서 괜찮고요. 이 magazine을 포함시키면은 8파운드하고 15.5온스죠. 그러면 거의 9파운드입니다. 이거를 그램으로 보면은 4068g입니다. 네, 한번 방아쇠 볼까요? 네, AccuTrigger 치고는 pre-travel가 조금 있어요. 또 무게는 제가 느끼기에는 한 2.5에서 한 3파운드 될 것 같은데 이 총은 지금 처음 사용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그 정도로 유지하면 괜찮을 것 같고요. 어쨌든 한번 확인해 봅시다. 어머니 감사합니다.
네, 2파운드하고 4.7온스죠. 실제 괜찮아요. 이 총을 처음 사용하는 사람을 위해서는 방아쇠를 더 낮출 필요는 없을 것 같습니다. 네, 촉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거는 free floating 총열이죠. 하기 때문에 이 공간이 넉넉히 있어서 이 free floating 상당히 잘 된 것 같고요. 네, 이제 이 총을 깨끗이 닦아준 후에 scope를 안 치고 사격장을 가봐야겠습니다. 네, 드디어 scope 달았죠? 또 이 cheek rest 좀 올렸습니다. 근데 저 한 가지 마음에 안 드는 게 이 앞에까지 안 와 있죠. 그래서 그 이유는 제 생각엔 이 볼트를 뺄 때 안 걸리게 하려고 한 것 같은데, 한 가지 문제는 올렸을 때 이만큼 빈 공간이 있기 때문에 그렇게 편하지는 않아요, 사실상. 하지만 없는 것보다는 납니다. 또 실제 이 cheek rest를 올리기 위해서 이걸 다 뜯어내고 이게 또 조각이 한 다섯, 여섯 가지가 있는데 나한테 맞는 거를 다 끼워보기 쉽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끝에는 제일 높은 거 제가 했긴 했지만은 그렇게 편리하진 않고요. 또 보면 이 위가 좀 너무 빼축하죠? 이게 좀 약간 더 두꺼웠으면 좋았을 텐데 제 생각에는 일반 개머리판보다는 낫지만은 이 AccuStock, 네, 이젠 scope까지 포함시켜서 무게를 재보겠습니다. 10파운드하고 0.1온스죠? 그러면 10파운드로 생각하면 되고요. 이 정도 무게면은 뭐 사냥할 수도 있고 또 우리가 벤치 앉아서 장거리 사격할 때도 안정성 있는 무게죠. 매거진을 포함시키면은 10파운드하고 4.8온스입니다. 우리가 그램으로 보면은 4672g입니다. 네, 이 총이 얼마나 잘 쏘는지 너무나 기대가 돼요. 사격장을 갑시다. 네, 오늘 총열 길들이고 또 이제 0점 맞춰야 되는데 급하게 나온다고 멍청하게 <laughs> 이 탄창을 놓고 나왔습니다. 그래서 한 발씩 놓고 쏴야 되는데 어쨌든 간에 뭐 bolt action은 한 발씩이니까 뭐 그렇게 해야죠.
Blind damn beast.
네, 총을 처음 사고 scope 처음 달았을 때 0점이 어딘지 잘 모르면 저 언덕 위에 놓고 한 포인트를 딱 잡고요. 안정시킨 다음에 머리를 들고 살짝 보면서 방아쇠를 당기면 알 수 있습니다. If you're not sure what the point of impact is, you want to aim for the berm and pick a spot and then peek over and hold the trigger and see where it hits.
Of the page. Okay, well, so, I mean, that's within the question.
Okay, it's shooting high. 네, 좀 높게 맞고 있죠?
The hollow point sitting in the 1.5 range, that's something like this. That's what this made for. For the bad guys will be I'm going to set that over there for a minute, and frankly, these are utilitarian.
한 15인치 정도 넓게 쏘는 것 같습니다.
Set this over here. Move it out. Isn't there one day a month you have to sign up for it? It's in these little here, Jennifer. Actually, that's about the 4570. You deserve a little.
It's coming down.
Right up.
네, 이 총은 총열이 무겁기 때문에 이 총이 위로 뜨진 않죠. 방아쇠를 당겼을 때 그냥 뒤로만 밀기 때문에 상당히 좋아요. 네, 타겟을 25야드 갖다 놨고요. 총열 길들이기 마무리하면서 0점을 좀 맞춰보겠습니다. Okay, that's pretty close. 같은 구멍이에요. Okay, good.
A magnet. Yeah. I don't No, nothing.
Am I funny about taking?
네, 이제는 25야드에서 0점도 맞췄고 이 총열 길들이기도 마무리했고요. 그래서 이제는 100야드로 나가가지고 이 총알 두 가지 갖고 비교할 겁니다. 하나는 윈체스터고 이건 129g이고요. 또 이 Federal Non-Typical 140g입니다. 네, 지금 129g짜리가 세 발밖에 안 남았기 때문에 더 이상 0점을 정확히 못 맞추고요. 뭐 거진 가운데 맞으니까 그냥 세 발을 쏴볼 거고요. 또 140g짜리도 세 발을 쏴보겠습니다. Okay, hitting at 6 o'clock, 한 6시쯤 맞았죠? 오른쪽 위 타겟이고요. 140g짜리입니다. 네, 6시 방향으로 낮게 맞고 있죠? 네, 지금 제가 총알 두 가지 갖고 하는 이유는 좀 가벼운 거 무거운 거 가지고 사격했을 때 어떤 것이 더 잘 맞는지를 확인해주면 다음에 이분이 총알을 살 때 도움이 되겠죠. 네, 왼쪽 위 타겟 두 네, 오른쪽 위 타겟 두 번째입니다. 네, 이제 세 번째입니다. 왼쪽 위 타겟입니다. 네, 아마 1인치 되는 것 같은데 첫날 치고는 아주 괜찮죠? 네, 세 번째죠. 오른쪽 위 타겟입니다.
아마 한 1.25인치 정도 되는 것 같아요. 근데 이 손 큰 건 상당히 마음에 드는데 한 가지 문제가 너무 커서 이게 잘 안 닫힙니다. 이만큼 떠요. 제 생각에는 이것이 잘 맞으려고 하면은 그냥 패브릭이 되어 있는 소프트 케이스나 아니면 총 두 개 있는 케이스를 넣으면은 괜찮을 것 같습니다. 네, 129g을 쏜 타겟 한번 먼저 재보겠습니다. 가장 먼 구멍 두 개로 정 가운데 놓고 쟀을 때 정확하게 0.88인치죠. 상당히 좋아요. 첫날 치기 정도면은 앞으로 반인치 쏘는 거는 문제 없을 것 같고요. 네, 그 다음에 140g짜리를 한번 재본다고 하면은 가운데서 가운데 정확히 놨을 때요. 1.45인치입니다. 네, 그래서 이 총은 보면은 지금 145g보다 129g는 훨씬 더 잘 맞아요. 상당히 좋은 뉴스죠. 왜냐면 이분은 이 총알이 세 박스 있기 때문에 상당히 좋아요. 네, 보셨죠? 첫날에 나가서 1인치 미만을 쏜다는 것은 아주 좋은 것입니다. 지금 가장 싼 사냥 총알 써서 그렇지 이것을 매치 그레이딩 총알 썼다고 하면은 앞으로 한 반인치 쏘는 건 전혀 문제 없을 것 같습니다. 네, 이제 이 총에 대해서 장단점을 좀 얘기해 볼까요? 일단 장점 먼저 얘기하겠습니다. 네, 첫 번째는 이 헤비 배럴가 이렇게 fluted 돼 있고 여기에 thread 돼 있다는 것은 상당히 좋죠. 실제 제가 가진 1000불이 넘는 총들도 이렇게 fluted 된 배럴가 없는데 이 가격에 돼 있다는 건 상당히 좋고요. 네, 그 다음엔 정확성이죠. 첫날에 1인치 미만 쐈다는 건 상당히 좋은 겁니다. 또 이 10발짜리 매거진도 마음에 들죠. 또 이렇게 큰 볼트 핸들 상당히 마음에 들어요. 또 이 AccuTrigger가 일반 방아쇠들보다는 상당히 좋지만 제가 가진 Savage 다른 총에 비해서는 아주 약간의 pre-trigger가 있습니다. 하지만 보편적으로 상당히 좋은 방아쇠고요. 네, 이젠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좀 마음에 안 드는 걸 한번 얘기해 본다고 하면 이 AccuStock 별로 마음에 안 들어요. 왜냐면 제 생각에는 그 정도 가격이면 여기 잡았을 때 느낌이 좀 딱 잡힐 줄 알았는데 그냥 일반 플라스틱이죠. 거기다 그냥 이 책걸이 문을 집어넣은 거고요. 또 이 cheek rest를 올릴 수 있는 게 쉽지도 않고 실제 했을 때 편하지도 않습니다. 없는 것보단 좋지만은 약간 불편하고요. 또 제 생각에 이 총이 한 1파운드만 더 가벼웠으면 아주 좋을 것 같아요. 또 그 다음에 이 magazine release 손잡이가 여기 있다는 게 좀 마음에 안 들고요. 또 아직까지는 이 볼트 액션이 비교적 상당히 부드럽지만은 약간 좀 뭔가 막혀 있는 느낌이 있어요. 아직까지는요. 네, 제가 제일 마음에 안 드는 것은 바로 이 볼트를 뺄 때 이거 눌리고 방아쇠 당겨야 된다는 거죠. 상당히 복잡해요. 쉽지도 않고 실제 손이 3개 있으면 딱 좋을 것 같은데 저희는 손이 2개 있습니다. Savage 듣고 있죠? 네, 실제 제가 가진 다른 Savage 총 좀 더 비싼 거지만 그거는 이 방아쇠 가드 앞에 버튼이 한 개 더 있어요. 해서 방아쇠 손가락을 그걸 눌리고 가운데 손가락을 당기면은 이 볼트가 빠집니다. 그래서 그건 실제 생각보다 편해요. 근데 이 총은 약간 짜증날 정도예요. 네, 제 생각에 이 총이 700불의 가치가 있냐고요? 택티컬이나 precision 사격하기에는 제가 보기에는 충분한 가치가 있습니다. 하지만 사냥총으로는 약간 무거워요. 네, 다음 사냥이 언제냐고요? 제가 사슴을 잡으면 이것을 딤채 안에 7일에서 열흘 정도 숙성시키고 그 다음에 고기를 processing 한 후에 다음 사슴을 잡을 수 있는 공간이 생겼을 때 다시 사냥을 나가기 때문에 보통 사슴 한 마리 잡으면은 한 열흘에서 2주 정도 쉽니다. 그때 집안일도 많이 해놓고 또 사격도 하고 해서 다음에 또 편한 마음으로 사냥을 들어갈 수 있죠. See you later.